오잉. 과자를 잡았습니다. 입에 넣었습니다. 아, 난이도가 너무 쉬운가요? 오, 두 개! 두 개를 잡았습니다. 오, 하나 입에 넣었어요? 벌써? 꿀꺽? 아, 이거 너무 쉬운데. 아, 너무 쉬운데. 오, 떨어졌습니다. 오, 잘했어. 최고. 양손에 하나씩 있어요. 옳지. 하나 먹고. 옳지. 그 다음 하나 먹고. 천천히 먹어. 그렇지. 아이고. 어. 아, 우리 아들 안 잊어버렸어요? 안 잊어버렸어요? 또 있다는 걸. <laughs> 한번 닦자. 응? 어이쿠! 어이구, 잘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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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력. 어휴, 오! 이거는 반칙. 손에 붙었죠? 응? 붙었죠? <laughs> 아이고. 아, 마지막 한 조각까지 입에 넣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와우! 짝짝짝짝짝짝. 최고! 엄마 최고! <laughs> 알았죠? 일로 와. 이제 엄마 안아? 오케이, 엄마 안아. 오케이.